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제 프리즘 스톤 트렁크를 만들 거, 마, 아니, 소개할 거예요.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.
교육과 생각해주시면
이렇게. 이건 두 개씩 나온 거 여러 개. 여기에서 뭐 어떻게 사용하시냐? 우선 필요한 게 있으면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가져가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도. 그래서 스톤이 안 나와요. 안 나와요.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. 저 이렇게 걸을게요. 나중에. 만드는 방법은 우선 준비물부터 말해드릴게요. 테이프, 테이프하고 또 파일. 어떤 파일이냐면 여기에 있는 이런 파일을 뜯어 사용했어요. 저. 아, 아, 나중에 이렇게 해야지. 그리고 파일을 잘라서 적당한 양의 테이프를 양쪽에 붙이고 뜯어진 구멍에 구멍 하나에 쏙 넣으면 끝. 그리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